안녕하세요, 헌터입니다. 오늘은 메타버스 관련주 탑삼 종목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메타버스라는 테마 왜 우리가 집중을 해야 되느냐 설명을 드리자면요. 마이크로소프트가 이제 자사의 사무용 소프트웨어 팀즈의 브이알 장치를 활용해 가상 미팅을 할 수 있는 이 메시라는 서비스를 정식 출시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애플의 혼합현실기기 비전 프로가 출시를 앞두고 초반 돌풍을 좀 일으키고 있는 현재 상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메타버스 관련주들이 다시 한번 좀 각광을 받고 있는 최근의 상황이 되겠고, 이미 많이 올라간 종목들도 있지만 그런 종목 말고 이제 우리가 지금 들어가서 충분히 수익을 많이 낼 수 있는 종목들 알아봐야겠죠. 그래서 아직 출발하지 못한 종목들 뭐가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종목입니다. 먼저 선익시스템인데요. 선익시스템, 메타버스를 구현하는 에이알, 브이알 등 고해상도용 마이크로 오엘이디 증착기 시장에서 양산용 삼백 밀리미터 웨이퍼 증착 장비를 납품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관련주로 엮이고 있는 상황이고요. 차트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뭐 자세한 분석은 생략하고 여러분들 차트만 보고서 이제 목표가들 이런 것만 설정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왜냐면 영상 길이가 너무 길어지기 때문에 여러분들 참고해 주시면 되겠고요. 자, 일단은 제, 어, 작년에 굉장히 많이 오르면서 사만 오천 원까지 돌파를 했던 종목이에요. 하지만 자, 이내 다시 한번 주저앉으면서 조정을 크게 받았고, 자, 원점에서 다시 한번 최근에 출발하고 있는 모습 나와주고 있습니다. 물론 레벨로만 봤을 때는 어느 정도, 어느 정도 지금 한 단계 레벨업을 한 상황이긴 하지만 앞으로도 충분히 지금 상단이 많이 열려 있다고 생각이 되고 있고 지금 많이 저평가된 상황이다. 그래서 우리가 충분히 지금 올라왔음에도 불구하고 뭐 전고점도 솔직히 뛰어넘을 수 있는 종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목표가 일단은 어디까지 보시냐면요. 일 차와 최종으로 나눠드리겠고요. 일 차 목표가 삼만 오천 원 도달 시 여러분들 한 절반 정도는 그래도 줄여가야 되지 않을까. 그래서 삼만 오천 원 도달 시 비중 절반 정도 축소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나머지 비중으로는 안전하게 한 전고점 부근까지만 딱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만 오천 원. 그래서 충분히 지금 상황에서는 전고점도 뛰어넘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하지만 우리가 조금 안전하게 가자는 관점에서 저는 최종은 사만 오천 원까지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삼만 오천 원 일 차, 사만 오천 원 이 차, 아, 죄송해요, 최종 이렇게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두 번째 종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옵티시스입니다. 동사가 세계 최초로 상용화한 디지털 광링크 기술이 메타버스 수혜를 볼 것으로 기대가 되면서 시장에서 부각을 받고 있습니다. 디지털 광링크 기술은 대용량 비디오, 오디오 신호를 손실 없이 선명하게 전송하는 기술인데요. 메타버스의 체감 몰입도를 높이기 위해서는 꼭 필요한 핵술 기술, 핵심 기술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옵티시스 우리가 주목을 해봐야 된다. 자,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고요. 옵티시스, 자, 차트 보시겠습니다. 일단 굉장히 많이 내려왔습니다. 과거 대비해서 크게 빠지면서 전저점 구천칠백이십 원까지 내려왔다가, 자, 뭐 작년에 다시 한번 좀 반등을 해주긴 했지만 여전히 크게 다시 한번 꼬꾸라지면서 지금 뭐 전저점 부근인 만원 초반대까지 내려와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이제 크게 올라갈 일만 남지 않았나, 메타버스라는 이제 테마를 업고 안정적으로 실적을 좀 뽑아낼 수 있는 지금 상황이 되지 않을까 판단이 되는 구간입니다. 자, 옵티시스 그래서 목표가 어디까지 보시냐면요. 목표가는 자, 만 칠천 원 보고 있습니다. 만 칠천 원. 자, 자, 여기까지는 그냥 좀 가볍게 볼 수 있는 구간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위에까지도 충분히 올라갈 것으로 판단은 하고 있지만 그래도 웬만하면 여러분들께 좀 안전한 구간까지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메타버스라는 테마. 자, 뭐 영원한 테마는 아니기 때문에 우리가 그래도 만 칠천 원까지는 충분히 볼 수 있다, 이렇게 좀 판단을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이렇게 좀 대응하시면 될 것 같아서 급등 나올 때마다 분할로 팔아 나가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제 마지막 종목입니다. 이랜텍입니다. 이랜텍, 과거 미래창조부 국책과제로 진행된 에이알과 브이알을 구현하는 첨단 스마트 안경 단말기 연구사업의 개발 참여, 그래서 이제 관련 기술을 축적을, 축적을 많이 해놓은 그런 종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랜텍 우리가 또 주목을 해봐야 되고요. 이랜텍 차트 보시겠습니다. 역시나 굉장히 많이 내려온 모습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과거에 한번 레벨 다운, 그리고 횡보, 박스권 횡보 이후에 다시 한번 레벨 다운, 그리고 횡보. 자, 그래서 이제는 우리가 다시 한번 올라갈 수 있는 구간까지 내려왔고 지금은 이제 찐 바닥으로 보고 있습니다. 지금 너무나도 저평가된 구간에서 이제 앞으로는 크게 upside가 열려 있다, 이렇게 판단이 되고 있어서 여러분들 관심 가져보면 좋을 종목 이랜텍. 자, 일단 목표가 어디까지 보시냐면요, 이랜텍 두 개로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라인, 자, 만 이천 원 일 차 목표가입니다. 만 이천 원, 그리고 최종은 만 사천 원까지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저는 여기 훨씬 위까지 올라갈 수 있다고 보고는 있지만 어, 일단 여러분들에게 좀 안전한 구간까지만 보길 원하기 때문에 일단 보수적으로 잡는다는 거 참고하셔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만 이천 원, 만 사천 원 일 차 최종 이렇게 나눠서 말씀드렸으니까 대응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랜텍, 자, 이렇게 세 가지 종목 자, 말씀드렸습니다. 선익시스템, 옵티시스, 이랜텍 이렇게 자, 여러분들도 각자 한번 공부해 보시고 마음에 드신다면 편입해 보시면 또 수익 많이 낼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어쨌든 오늘 여기까지 이제 종목 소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영상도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 남은 주말 잘 이어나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